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6학년 5반 2탄입니다. 자, 이름은?
조경훈이요.
자, 아까 1탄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혹시 6년 동안 초등학교 6년 어떤 추억이 있어요?
워터파크 간 게 제일 기억에 남네요.
워터파크를 누구랑 갔어요?
4학년 때 4학년, 5학년 같이 간 거 기억나네요.
아, 4학년 때 워터파크 갔어요?
네.
왜 교장선생님 기억이 없지?
그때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교장 선생님.
교장선생님 그때 왔거든요.
저희 갔는데 보면.
아, 그랬구나. 미안해요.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laughs> 자, 혹시 6학년 이렇게 보내면서 6학년으로서 혹시 추억이나 남다른 소감?
저번에 수목원 갔을 때 혜윤이랑 같이 다녔는데 그때 매점을 가지 말라 했는데도 다른 매점을 가가지고 <laughs> 맛있는 걸 먹은 걸 기억나네요.
<laughs> 뭘 먹었어요?
핫바를 먹은 게 기억나네요.
혹시 선생님한테는 야단 안 맞았어요?
네.
오, 잘 숨었는데요. <laughs> 혹시 이제 중학교를 가기 전에 방학 동안에 어떤 준비를 할 거예요?
네. 학원을 하나 늘리려고 생각합니다.
뭐?
학원이요, 학원.
학원 무슨 학원?
공부학원 하나를 늘리려고.
하나를 지금 몇 개 하고 있어요?
지금 2개.
2개 있는데 하나를 더 늘려보겠다. 그럼 중학교에 대한 어떤 기대나 포부?
이제 아는 형들이 있어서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형들이 있어서 재밌을 것 같다. 형들이 있어서 무섭지는 않고?
네, 아예 친한 형들이라.
아, 동네 형이에요?
아니요, 몇 년 동안 봐오던 형이라서.
아, 그래요. 어디서 만난 형들이에요?
학교랑 학원.
아, 학교랑 학원에서. 우리 학교 도원초등학교를 졸업했어요?
네, 다.
아, 그래요. 아, 그럼 그게 대한 기대가 있어요?
예.
중학교는? 아, 네. 중학교에서 더 좋은 기회가 또는 추억이 많아지길 바랍니다.
네.
굿바이 코로나.
네.
고맙습니다.